굿모닝. 안녕하세요. 오늘 8월 15일 광복절 아침입니다. 와, 지금 비치는 하늘은 서쪽 하늘입니다. 동쪽 하늘은 완전히 흐렸어요. 오늘도 일출은 안 보입니다. 하늘 여행으로 대신 인사하겠습니다. 구름이 이중구름입니다. 위에 구름은 하얀색으로 있고요. 와, 또 밑에 구름은 회색으로 있어서 구름 지나가는 게 막 보이네요. 아주 빠르게 빠르게 바람이 많이 붑니다. 네, 동쪽 하늘은 이렇게 흐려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과 구름이 아주 많은 날입니다. 오늘 아침 구름이 지나가는 모습으로 8월 15일 광복절 아침을 인사드리겠습니다. 남쪽 하늘도 구름이 구름이 동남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이 보이네요. 위에 높은 하늘은 파란색이고요. 또 흰 구름이 있고 그 밑으로 회색 구름이 있어서 회색 구름이 바람에 막 밀려가는 모습이 육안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일출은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한테 멋진 하늘, 네, 이렇게 새들이 바람이 부르니까 아주 높게 높게 날고 있네요. 네, 이렇게 아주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는 8월 15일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네, 하늘 여행으로 오늘 아침 휴일이죠. 화요일이고 화려하고 화끈한 날인데 오늘 8월 15일입니다. 모두 모두 태극기 달으시고 오늘의 휴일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8.15 광복을 그래도 기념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실방이 오는 날입니다. 저는 월수금 6시 30분에 방송을 합니다. 월수금에는 한 삼척허니연구소 허니할매 방으로 놀러오세요. 네, 저희 동네 날이 밝았습니다. 이렇게 날이 밝아서 환한 초록초록한 공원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강원도 삼척원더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의 아침 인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